안녕하세요, 겜솔입니다. 천 명까지 구십 명도 안 남았습니다. 얼른 천 명 달성하면 좋겠습니다. 혀, 혀, 현기증 난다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방치형 게임들을 한 세트를 들고 왔으니 연휴 동안 푹 쉬면서 방치형 게임으로 재미있게 황금 연휴를 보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도 게임 추천 시작해볼게요. 요즘 방치형 게임 중 가장 재미있게 즐긴 게임인 다그닥 기사단은 귀여운 도트가 특징이며 자신의 기사단을 꾸려가는 매력 넘치는 게임입니다. 평소에 물량전과 전략성 있는 게임을 좋아하는 저이기에 이번 게임은 정말 재미있게 했는데요. 처음에는 보병 기사단으로 시작해서 기사단을 성장시키면 모두 말을 타고 달리는 멋있는 기사단으로 바뀌는데요. 말은 백 퍼센트 인게임 플레이로 얻을 수 있으며 캐릭터의 전용 말을 구하면 더욱 강해진 요소까지 더해져 수집 욕구를 굉장히 자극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벤트 및 퀘스트 보상으로 유료 재화를 엄청나게 지급해주기 때문에 최고 등급의 캐릭터를 만드는 것이 어렵지 않으며 강력한 보유 효과로 인해 수많은 캐릭터를 키워야 하기 때문에 손가락이 굉장히 분주한 방치형 게임이었습니다. 손가락만 분주하고 기사단이 전혀 강해지는 게 체감이 되지 않았다면 굉장히 짜증나는 시스템이었겠지만 제 손가락이 바쁘면 바쁠수록 강해진 저의 기사단과 함께 막혔던 스테이지와 던전을 뚫고 나아가는 재미가 확실히 있었습니다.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기사들을 파티에 투입할 수 있고 다양한 콘텐츠와 해자스러운 구조로 무장한 다그닥 기사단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요즘 다그닥 기사단과 함께 굉장히 열심히 즐기고 있는 광전사 키우기에 대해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세계석이라고 새로 파밍할 만한 스킬이 달린 장비도 나오고 길드도 추가되면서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그닥 기사단하고 비교하면 재화 수급이 달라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이벤트와 업데이트를 하는 점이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게임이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퀄리티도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보는 즐거운 맛이 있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네요. 광전사 키우기에 가장 재미있던 점을 꼽자면 스킬의 시너지를 연구하는 맛이 있었는데요. 막혔던 부분에서 스킬을 요리조리 바꾸다 보면 어려웠던 스테이지도 클리어가 되더라고요. 물론 복잡하게 머리를 쓰지 않고도 꾸준히 방치를 하면서 재화를 모아 캐릭터를 육성하면 막혔던 부분을 시원하게 뚫는 쾌감도 있었습니다. 성장 요소도 굉장히 단순하기 때문에 던전에서 소탕을 통해 편하게 재화를 파밍할 수 있고 하루 종일 방치만 해도 퀘스트에서 다이아를 원활하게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레벨 디자인이 준수하게 잘 짜여 있어 재미있게 즐기고 있습니다. 각성에 따라 외형도 바뀌게 되는데 점점 멋있어지는 광전사의 외형 때문에 수집 욕구가 생기더라고요. 더 높은 각성 단계를 목표로 계속 게임을 하게 되는 동기부여가 되는 퀄리티 괜찮은 할만한 방치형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광전사 키우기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조선 좀비라는 소재가 이제 대중적으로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출시 전부터 컨셉 때문에 굉장히 기다렸던 게임이었습니다. 컨셉만큼이나 초반에 재화 수급부터 시작해서 깔끔한 튜토리얼까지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은 인상을 안겨주었는데요. 조선 좀비전은 굉장히 많은 코스튬이 있지만 획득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최고 등급 코스튬을 어렵지 않게 획득할 수 있으며 재화도 많이 퍼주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뽑기를 정말 미친듯이 할 수 있었습니다. 코스튬뿐만 아니라 이번에 꾸미기라는 요소도 업데이트되어 자신의 캐릭터를 원하는 대로 치장해볼 수 있으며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 업데이트를 열심히 개발하고 있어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킬도 여덟 개의 스킬을 돌아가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에서 만족스러웠으며 보여지는 데미지도 시원시원하게 터지기 때문에 캐릭터를 성장시킬 때 얼마나 강해지는지 확 체감이 되더라고요. 캐릭터를 성장시킨 요소도 파견과 방치만 꾸준히 해준다면 성장에 관련된 다양한 재화를 대량으로 수급 가능하기 때문에 어려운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도트 디자인을 좋아하며 화려한 스킬이 빵빵 터지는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께 조선 좀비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또 하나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게임이 있는데요. 레전드 오브 슬라임은 정말 귀여운 느낌을 잘 살려 슬라임이란 굉장히 영약해 보인 소재로 레벨 디자인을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재미있게 즐겼습니다. 슬라임부터 장비까지 성장시키고 다양한 스킬과 펫을 획득하며 사용하면서 스테이지와 콘텐츠를 공략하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대부분 전투가 스펙만 되면 시원시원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게임의 전반적인 느낌이 만족스러웠습니다. 레전드 오브 슬라임의 originality로 광산이 있는데 곡괭이를 이용해 땅을 팔 수 있으며 드릴과 폭탄을 이용해 채광에 박차를 가할 수 있습니다. 채광에서 획득한 재료 역시 캐릭터 성장에 쓰이기 때문에 단순히 이벤트성으로 끝나는 시스템이 아닌 캐릭터 성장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한 부분의 시스템으로 저에게 또 다른 재미 요소로 기억에 남았습니다. 스테이지를 해금할수록 콘텐츠가 해금되고 펫과 스킬을 추가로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높은 스테이지를 등반하고 싶은 욕구를 자극하며 게임을 열심히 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어 플레이하는 내내 추천을 위해서 게임을 하기보다는 정말로 게임을 즐기면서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디자인이 본인의 취향과 맞지 않아도 평소에 방치형 게임을 즐겨 하신다면 꼭 한번 해보시라고 레전드 오브 슬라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쌍검사 키우기는 출시된 지 꽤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매출 순위에서 선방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플레이해보았습니다. 호쾌한 전투로 몬스터를 빠르게 처치하고 분신술이라는 originality 요소가 스킬을 두 배로 강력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제 취향을 저격하는 요소였습니다. 다양한 코스튬이 구비되어 있으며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수집 욕구를 자극했으나 가지고 싶은 코스튬의 대부분이 유료 코스튬이라 아쉬움이 좀 남았습니다. 그래도 유료 재화로 구매할 수 있는 코스튬도 디자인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네요. 스킬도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승급을 하지 못하면 스킬을 배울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천천히 캐릭터를 키워나가며 하나씩 수집해 나가야 합니다.
귀여운 펫도 인게임 플레이를 통해 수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동기부여 면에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유아이가 난잡한 점이 취향에 맞지 않아 강력하게 추천할 순 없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캐릭터 디자인도 괜찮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맛도 있었기 때문에 적당히 할만한 방치형 게임을 찾으신다면 쌍검사 키우기 추천합니다. 다그닥 기사단하고 같은 에셋을 사서 개발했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유사한 느낌인 몬스터 탐험대는 네 개의 클래스로 이루어진 캐릭터들 중 원하는 대로 네 명을 선택해 파티를 조합하여 적을 무찌르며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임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며 가장 좋았던 부분은 대부분 유아이에 일괄적으로 성장시키는 버튼이 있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편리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만 이번 게임도 유아이가 굉장히 눈에 안 들어오며 이것저것 기능도 많아 아까 배웠던 기능을 찾아 유아이를 여기저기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네요. 그렇지만 룬과 같이 자신만의 성장 보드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인 포인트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유아이가 복잡해도 잘 적응하면서 자신만의 성장 보드 관련 재미를 찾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몬스터 탐험대 추천합니다. 여태까지 항상 사람을 키웠는데 배를 키워야 한다는 컨셉이 신기해서 한번 설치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새로운 배를 획득하고 새로 얻은 배들을 함께 성장해나가며 괴수부터 포세이돈같이 바다의 신까지 차곡차곡 공략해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특히 보스를 공략하다 보면 가끔씩 수문장 같은 다른 보스에 비해 클리어하기 까다로운 보스들이 등장하는데 어떻게든 이 보스들을 쓰러뜨리면 다음 보스부터 다시 쉬워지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배를 키워 성장시키고 보스를 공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게다가 특정 보스를 클리어하면 새로운 배도 얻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도전 욕구를 자극했네요. 현상수배를 통해 유류재화의 수급도 원활하게 잘 되는 편이며 유류재화는 배의 공격 속도를 올리는 곳에 가장 먼저 투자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컨셉이 신선한 인디 느낌이 물씬 나는 방치형 게임을 찾고 계신 분께 해적선 키우기 추천합니다. 오늘 추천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압도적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